여기 이제 요, 저 사람도 서 있죠. 이거 대박난 집이에요. 조그마한 집인데. 여기 보입니까? 저거 보입니까?
아니, 저게 웬일이야?
예, 예, 대박난 집들입니다. 여기 있는 집들은.
아, 민주주의가 발전하려면 아, 지방의회가 아, 발전하고 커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짧은 이박 삼 일의 짧은 그 어, 교육 기간이지만은 어, 우리 의원 여러분들 역량 강화를 위해서 많은 것을 배우시고 또 어, 이렇게 알고 가시는 것이 굉장히 우리한테 유익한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반갑습니다. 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선수인데.
의정활동과 수단이 도대체 뭐냐? 나보고 의정활동이라고 하는데 뭐를 수단을 가지고 올 것이냐? 자, 혼자 어떻게 할 거냐? 내가 이십 년, 삼십 년 된 이무기들 데리고, 이무기들 데리고 내가 의정활동하는데 어떻게 전략을 가지고 할 것이냐? 그리고 마구잡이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까? 어떻게 하느냐, 이거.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의원께서 가장 많이 대안한 것이 조례입니다. 그 조례가 자치법규입니다만은 의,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정활동의 최종 병기입니다. 그래서 의원께서는 조례안을 심사하는 위치도 있지만은 조례를 제정하고 개정하는 위치도 있다. 예산안 결산, 예산안 보세요. 파주 같은
특별 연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